네, 파이저입니다. 네, 알멕 시큐센이죠. 네, 최종 경쟁률 및 배정 수량입니다. 네, 다 균등만 했죠. 균등 풀 청약만 했고요. 알맥은 네, 소수점 맞춰가지고 한 주 받으려고 하다가 네, 뭐 5천만 원 이상이나 들여가지고 네, 굳이 배정이 안 될 수 있는 리스크까지 지면서 네, 청약하기가 좀 그래가지고 청약 건수는 37만 2,820건 들어왔습니다. 올해 제일 많이 들어왔죠. 네, 37만 2천. 기가비스가 30만 건 조금 상회하는 수준으로 들어왔었는데 네, 시장에는 계좌가 굉장히 많아요. 네, 일반 경쟁률은 1356이 나왔고요. 비례는 2711, 네, 균등은 34% 확률로 네, 한 주씩 받을 겁니다. 네, 네, 공모주는 최근에 수익을 내는 것보다는 까는 재미가 <laughs> 더 큰 걸로. 네, 1만 주 청약했을 때 3.69가 비례 배정이 3.69가 나오죠. 이러면은 네, 0.62 배정이 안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. 이분들이 0.31주를 더 가져가는 버리는 바람에 운이 나쁘다 그러면 1만 주 청약해서도 비례가 3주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생길 수가 있고요. 비례 한 주는 6,780만 원이고 증거금은 네, 8.4조, 8.5조 가까운 금액이 들어왔습니다. 상장일은 6월 30날이고요. 일단 기본적으로 내 수요 예측 때 기간 확약이 굉장히 높았죠. 51%, 유통 가능 비율은 31%고요. 기본적으로 빨주비가 1.6인데 기간 확약이 더 올라가고 유통 비율이 좀 더 내려간다 그러면은 2에서 3까지 나올 수가 있고요. 굉장히 좋은 수치를 보여주는 뭐 기가비스도 사실 따상을 못 가서 시작을 했죠. 네. 그리고 흘러내렸고 26일부터는 네, 따상이나 이런 90%, 200% 네, 기준가 정하는 게 없어지기 때문에 공모가가 기준가가 되고 60% 장 그날 60%에서 네, 400%까지 네, 가격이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. 과연 견뎌낼 수 있을지. 네. <laughs> 만약 장애가 생긴다 그러면은 네, 400%로 보상해 주나요? 만약 400% 가는 종목이 있다 그러면은 평균가 어쩌고 저쩌고 하겠죠. 네. 네, 다음은 시큐센입니다. 네, 청약 건수 17만 건 대단히 많이 들어왔죠. 코덱스 이전 상장치고는 굉장히 많이 들어온 거고요. 공모가 3,000원에 균등은 1.43주입니다. 이것도 다 균등 청약만 했고요. 뭐 코넥스 가격이 뭐 7,000원 정도 되니까 어떻게 되겠지 하는 심정으로 했습니다. 네, 공모주 수수료 2,000원 있고 비례 한주는 580만원 정도 됩니다. 비례 경쟁률이 3,800 정도 나왔죠. 증거금 1.4조 들어왔고 2,400만원 16,000주 청약했을 때 네, 5주 배정이 되겠죠. 4주, 1주, 6주도 운이 좋다면 배정이 될 것 같고요. 15,000원에서 18,000원 정도 배정이 될 겁니다. 네, 굳이 뭐 비례까지 할 이유는 없어가지고 청약을 안 했고, 네, 균등만 했고요. 네, 상장일은 6월 29일이고 유통 가능 비율이 코넥스 이전 상장 종목 치고도 굉장히 많아요. 74.50%면은 수요예측 대 기간 하객이 12.3%인데 아마 더 잡힐 거로 보여지죠. 더 잡힐 거로 보여지는데 그래봤자 뭐 빨주비 났는데 코넥스는 빨주비가 낮을 수밖에 없는 게 유통 가능 비율이 높기 때문에 확약이 얼마나 잡히느냐, 네, 그게 더 중요해 보이죠, 사실상. 네, 청약하느라고 고생하셨고요. 네, 배정 수량 나오면 또 알려드리겠습니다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